자, 이제 다 굳었습니다. 예. 이제 갈아도 될 것 같아요. 한번 가는 거 한번 지켜보세요. 어떻게 가는지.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샌딩기, 샌딩기로 갑니다. 자, 일단 모다 켜고, 예. 자, 한번 갈아보겠습니다. 자, 짜잔! 컴퍼니. 자, 샌딩기로 하는 샌딩 작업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어요. 자, 야, 이제 깨끗하게 됐죠? 아까 처음에 보던 거 이렇게 거칠거칠한 면이 다 이제 그 샌딩기로 인해 가지고 다 면이 고르게 됐어요. 자, 이제는 마무리 단계로 이제 손으로 이제 정교한 그 세밀한 곳에 이제 일일이 손으로 다 해줘야 됩니다. 이쪽에는 샌딩 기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일일이 손으로 다 해줘야 됩니다. 이게 그 생각보다 이렇게 잔 일이 많아요. 예. 그 여러분들이 보통 도색이라는 게 딱 작업될 때 그냥 그 빠르게 이렇게 작업이 끝나서 되는 줄 아는데 이런 공정을 다 거쳐야 돼요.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우리가 그, 그 나중에 수리비를 받는 것도 다 비싸게 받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. 이게 그냥 일, 이만 원 되는 게 아니고 보통 뭐 십만 원 이상 뭐 이십만 원 돈 이렇게 받아지는 이유가 이렇게 다 공인 이 작업이 수공 작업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요런데 기계가 할 수 없는 정교한 것은 이렇게 손빼바로 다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. 마무리 단계. 자, 이제 다 됐습니다. 이제 지금 이제 우리가 그 바다 작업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것이고요. 이제는 여기다가 그 사이사라는 그 페인트가 있어요. 기본 칠인데 바탕 칠인데 그거를 뿌려줘야 됩니다.
자, 이제 끝이 보입니다. 예, 이게 사이사라고 하는 건데, 이게 보통 그 퍼티 작업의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죠. 이게 도색 들어가기 전에 이걸 한번 뿌려줘야 돼요. 이게 바탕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걸 뿌려줘야 나중에 그 도색이 그 도색 들어가기 전에 이걸 필수 작업입니다. 이걸 뿌려줘야 도장면이 깨끗하게 나오고 칠이 잘 묻어난다 해야 되나? 예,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이거는 필수 작업으로 들어가야 돼요. 예. 자, 이걸 뿌려 보겠습니다. 자, 다 됐습니다. 박수! 자, 오늘 또 그 여러분에게 좋은, 예, 영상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, 예, 밤중에도 제가 달려왔습니다. 예. 여러분에게 마음 도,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다음에도 저를 또 찾아주세요. 대참해!